이게 이만 삼천 원짜리라는 거? 이건 에이, 코리아는 아니지. 이걸 기획한 사람이 누굴까요? 확실한 건 한국인이 아니고. Hallo 여러분, haBBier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지금이 딱 전세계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징어게임 시즌 쓰리가 공개된 지 딱 일주일이 지난 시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징어게임 시즌 원 아, 정말 정말 재밌게 봤고, 시즌 투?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시즌 쓰리 음... 암튼 지금 이게 오징어게임 시즌 쓰리가 공개되기 전에 이게 독일에서 프로모션으로 그 케이에프씨에서 코리안 버거랑 코리안 치킨을 판다고 해요. 그래서 유럽에 머물고 있는 많은 한국 사람들이 그거를 먹어보고 후기를 남기는 걸 봤는데 대다수가 좀 부정적인 반응입니다. 뭐 사실 튀김은 질기를 튀겨도 맛있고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일단 먹어보고 판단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입장. 둥글게 둥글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외진 이게 왜 진짜? 일단 뭐 시켜봐야겠죠? <laughs> 이게 진짜 왜 진짜? 어? 맛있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 혹평이 많은 거지? 일단 시켜봅시다. Go. Im Restaurant Highlight. Let's go. 오, 가격이 음, 싸진 않습니다. 치킨버거랑 윙을 같이 먹으려면 아무래도 이게 좋을 것 같네요. 기릿 베이컨로 오리지널 맛을 봐야죠. 오케이. Um, three Korean hot wings, two Korean crispy hot wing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건강에 좋은 콘슬로 안 좋죠 사실. 펩시 제로는 없나봐요. 사이다. Nein, danke. 괜찮다고 엄마. 다 십사 점 이구면 거의 이만 원 돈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네, 오늘 이렇게 일용할 양식 이게 이만 삼천 원짜리라는 거 아주 성의 없이 나왔고요. 버거 일단 색깔은 예쁩니다. 근데 좀 두렵다는 거 일단 여기 실내에 있는 사람 방해 안 되게 밖에 나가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야외 세팅을 마쳤고요. 일단 제가 인터넷에서 그 후기들을 봤을 때 치킨은 그나마 괜찮은데 햄버거가 이거는 완전 그 코리안이 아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평가를 하셨더라고요. 일단 그래도 그나마 호평이 조금 있었던 코리안 치킨 일단 보스. 아, 뭐라 해야지? 이게 정말 첫 입을 먹었을 때 맛이 없진 않아요, 절대로. 한 입만 더. 음. 아따, 재밌네. 일단 짧은 소감을 말하자면 이건 에이, 코리안은 아니지. 이거를 기획할 때 결국 최종 그 컨펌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한국이랑은 관련이 조금 적을 것 같다. 아니면 유럽인들을 대상으로 그나마 좀 유사하게 한식을 표현하고 싶은 맛이랄까? 음, 일단 한국에서 먹는 그 양념치킨이랑 비슷한 점을 찾자면 간장? 그 느낌? 사실 자꾸 양념치킨 양념이라고 하면 좀 어느 정도 고추장 향도 좀 느껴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어, 고추장이 들어간 게 아니고 그 고추장 향 있잖아요. 그걸 집어넣은 느낌? 한국인들이 먹으면 살짝 그 열이, 머리 열이 살짝 오를 맛? 맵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아, 빡쳐서. 아, 근데 이게 그나마 호평이 많았고 이게 진짜 욕을 많이 먹던데 이게 코리안 뭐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피클 들어가 있고 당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적양배추 조금 들어가 있고 일단 뭐 이게 바로 go. 정말 이걸 기획한 사람이 누굴까요? 확실한 건 한국인이 아니고 만약에 한국인이라면 큰 저항 받으실 것 같고. 아니 근데 일단 보면 재료 조합부터 여기서 코리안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피클 아니죠? 코리안? 적양배추 아니죠? 당근 코리안. 소스는 이 소스보다 맛이 없고 음, 비슷한 맛도 아닌 것 같은데 좀. 제가 먹는 거 보셨다시피 이게 아주 깔끔하게 먹기 쉽지가 않네요. 막 소스가 계속 묻어, 이게 막 계속 떨어져요. 이렇게 서양인들이 아시안 음식을 해석할 때 아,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 많겠지만 이런 식이라는 거. 하, 그래도 뭐 이왕 시킨 거. 근데 이게 이만 삼천 원. 이거 치킨 강대국 한국에서 만약에 이렇게 출시하잖아요? 정말 말 그대로 하루 만에 이 제품 없어질 거예요. <laughs> 한식을 소개를 하려면 제대로 하던지.
그냥 아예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제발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한국이 아닌 다른 데서 Korean, Koreanish를 붙이려면 아, 적어도 좀 한국인한테 좀 자문을 구하든지 좀 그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게 근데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후딱 햄버거를 먹어치우겠는데 다음은 치킨 윙? 근데 이게 대단하니 맛은 있어요. 근데 이게 코리안 치킨이라고 이름이 붙어서 너무 화가 나는 것 뿐이지. 근데 또 몰라요. 이게 제가 여태까지 너무 악평만 했는데 뭐 서양인 재해석을 하든 뭐 어떻게든 이게 결국 컨펌이 난 결과잖아요. 한국식 양념치킨은 아무래도 외국인들한테는 조금 매운 감도 있고 고추장 그거를 좀 텁텁하다고 느낄 수가 있어서 아싸리 그냥 달게 완전 애기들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한국에 관심 있는 외국인들은 정말 한국인들이 먹는 것들을 먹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지금 아니 한류가 너무 무서워요. 무슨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인 상대로 몰카를 찍나 싶을 정도로 오징어 게임은 워낙 유명한 시리즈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뭐 일 위 기록하고 있는데 <laughs> 여기 독일에서 일 등 영화가 그거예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일 등 영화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일 등 시리즈도 오징어 게임. 그리고 <laughs> 요즘 같은 경우는 독일 마트 가면 한국 제품들이 많이 보이고, 근데 한국 제품이 아닌데 그냥 정말 한글만 써놓은 독일 탄산 막 이렇게 막 무슨 독일 탄산이었나 막 그렇게 써져 있는 제품도 있고, 오징어 게임 에너지 드링크. 그리고 저번에 오징어 게임 시즌 투 나왔을 때는 심지어 그 뮌헨 시내에 동상이 설치가 돼 있었어요. 그만큼 K 컨텐츠의 위상이 많이 높아졌다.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제는 뭐 이게 한류가 이 정도로 전 세계에서 영향이 있으면 아싸리 그냥 뭐 매운 거면 아싸리 맵게 그냥 정말 authentic, 원래 기존 한식 그대로 외국인들한테 소개를 시켜주고 그 사람들이 평가하게 놔두는 게 맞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뭐 여기 현지화 시키는 것보다는 우리 거 그냥 그대로 갖다 주고, 우리가 뭐 케이팝이나 뭐 영화, 드라마 그런 거를 뭐 세계에 맞춰서 한 게 아니었잖아요. 근데 먹힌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식도 좀 제대로 찐으로. 아, 이번에 케이에프씨에서 살치 불닭이랑 콜라보 했었어야 돼. 그랬으면 또 아예 막 아예 챌린지 해가지고 바이럴도 됐을 테고, 케이팝, K 컨텐츠 많이 알려진 상태에서 그나마 한식은 좀 덜 알려졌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는 방향성을 그렇게 잡는 게 맞다고 보고요. 남은 거 맛있게 먹고 저는 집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Dankeschön.
Jetzt alle ihn abonnieren.
예, 예. 네, 이렇게 케이에프씨에서 그 아련한 고추장 향이 나는 음, 단짠 단짠 치킨을 방금 <laughs> 먹어봤는데요. 저 같은 치킨 lover들은 그러니까 호기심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도 궁금하다, 한 번은 먹어봐야 되겠다. 그러면 그 저는 메뉴로 시켜서 아까 이만 삼천 원이 나온 건데 그냥 몇 조각 이렇게 팔더라고요, 코리안 치킨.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차오.